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 과자 이름이 뭐죠?
Cheese on chips.
예, Cheese on Chips 과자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근데 단순하게 먹으면 재미가 없죠.
맞아요. 어떻게 먹을까요, 우리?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이기는 사람이 알겠어요.
먹기.
자, 이게 맛이 어떤지 한번 궁금한데
한 명씩 하나만 먹어보도록
하나만 맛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치즈가 있으니까 치즈 맛이 나겠죠?
치즈 맛이 나겠죠.
어때요?
치즈 맛이야.
치즈 맛이야?
치즈 맛이 나요.
맛있어요?
네.
오, 뭐 오이시 회사에 광고비 받은 거 없고요. <laughs> 그냥 즐겁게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만 먹는 겁니다.
자,
자, 가위바위보! 뭐야 이거 잘 가위바위보!
주먹이.
와! 자, 과자.
맛있어.
맛있는데?
자, 가위바위보.
바위보! 아, 라헬이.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바위보!
왜 나만 지지?
와! <laughs>
가위바위보. 왜 또 계속 나만 줘?
라헬이 이거 먹어야지.
가위.
아, 잠깐 기다리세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바위보! 아!
드디어.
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겼어요.
가위.
가위바위보! 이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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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Yes.
Yes.
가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겼어요.
왜 계속 내가 질까 이거는 맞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또 이겼어요.
이준행 진짜 잘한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싸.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오, 가위바위보! 아, 오빠 안 냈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Yes.
아, 안 내면 진다.
맞네.
가위바위보! 오, 이런. 보! 이겼어요. 이번에도 가위로 이길 수 있을까?
엥? 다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로 이기려고 하는데.
가위바위 나라 가위바위보. 나는 주먹 안 된다는 걸 깜빡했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 목사님도.
가위바위보! 아, 가위 한 번 더 도전할 줄 알았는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이겼어요. 역시 라헬은 주먹을 자주 내는구나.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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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역시 또 주먹이었어.
주먹쟁이.
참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또 주먹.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목사님
가위를 났어야 되는데.
너 보내고서 주먹 내는구나. 알았어. 가위바위보.
아닌데요? 너무 맛있는 걸.
가위바위보.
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겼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이 가위바위보. 역시 주먹쟁이.
주먹쟁이 아니야, 참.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목사님은 가위쟁이.
가위쟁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라고 하니까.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녕하세요.
가위.
안녕하세요, 뭐야?
물도 마시고.
물 마시면 한 시간이에요.
목 막혀.
자, 잠깐 여기서 우리 아이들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본인 소개해 주세요.
라헬이에요.
라헬이에요?
네.
몇 살이에요?
6살.
6살. 초등학교 들어갔어요?
초등학교 유치원 들어갔어요.
초등학교는 언제 들어가요?
라리는 이제 곧 초등학교에 들어가고요. 저는 지금 로이라고 저는 지금 5학년이에요. 그리고 황운아이는 12살입니다.
그래요? 아빠, 엄마 뭐 하시는 분이세요?
목사님, 선교사님.
아, 선교사님이시구나. 그러면은 로이의 장래 희망은 뭘까요?
저는 아직 잘 몰라요.
아직 잘 모르겠어요. 라헬이는요? 커서 뭐 되고 싶어요?
간호사 경찰.
간호사.
경찰, 간호사 경찰.
간호사도 되고 싶고 로이는 아니 라헬이는 간호사도 되고 싶고 경찰도 되고 싶어요?
두 개 동시에 하는 직업 그런 게 또 따로 있대요.
경찰 하면서 간호사 할 수 있는.
간호사.
오, 멋진데요.
뭔가 만약에 사고가 딱 일어나면 라리가 만약에 딱 와가지고 치료와 동시에 교통을 딱 이렇게 차라는 거예요.
음? 멋있다. 오.
자, 이제 게임에 들어가 볼까요?
알겠습니다. <laughs> 가위바위보.
나이다.
아!
가위바위바.
가위쟁이 힘을 보여주겠어요. 가위바위보.
그러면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니, 걔는 보자쟁이? 보자쟁이?
가위바위보.
어? 어, 가위가 이겼어. 야, 우리 따갈로그는 가위바위보 뭐라 그러지?
Bato bato pick.
Bato bato pick? 오케이, bato bato pick으로 하자.
Bato
가위 bato pick, bato bato pick, bato bato pick, Bato bato pick,
아, 내가 가르쳤는데 왜 내가 질까?
Bato bato pick, bato bato pick.
아니다.
오, 이런.
이런.
근데 bato bato pick 말고 또 다른 것도 있던데?
뭔데요?
Rock scissors paper shoot.
그거는 영어 아니야?
아니면 이거요? Jack and Poy.
그렇지, 장깨보이.
장크라 대부분 한국인 장크 and 포이라고 알고 있는데 작
어.
묵찌발도 있어요. 묵찌발. 묵찌발.
아, 그건 따갈로그 아니고. <laughs>
Jack and Poy 이렇게 Jack and Poy.
장, 다시 다시. Jack and Jack and Poy.
네.
우리 어렸을 때는 장겜보 장겜보 그랬는데.
아, 비싸네요.
어, 그렇지. 자, 우리 짝겜보이.
네.
아, 자, 가위, 아, 이제 짝겜보이.
오케이.
어이.
날이 늦게 냈다.
<laughs> 짝겜보이. 이겼다.
네.
영어로는 어떻게 한다고?
Rock scissors paper.
자, 영어로 해보자. 시작.
Rock scissors paper shoot.
아, rock. 다시 다시.
Rock scissors paper shoot.
Rock, scissor, paper, shoot. Shoot, shoot은 왜 들어가?
Shoot shoot 하면 이렇게 딱 내려앉아.
아, 오케이, 오케이. 시작.
Rock scissors scissors shoot.
Rock,
Rock paper scissors
Rock, scissors, shoot. Rock, paper, scissors, shoot.
라리.
어, 라이리.
와, 벌써 거의 다 먹었어요. 이거 빨리.
Rock, scissors, shoot.
Paper Rock Paper.
Rock. 아, 너 아니고.
나는 죽었어.
Rock, paper, scissors, shoot. 오케이.
역시 빠 가위.
아빠도 잠깐만요.
어.
아빠도 해.
Rock.
<laughs> 아빠는 알았습니다.
Paper scissors shoot.
Rock, paper, scissors, shoot. 오, 주먹.
주먹쟁이.
어, 오빠 때리지 마.
주먹장이 아니라 이거.
어, 흘렸어. 먹지 마, 먹지 마. 다시 먹어.
열을 잡네.
Rock paper scissors
Scissors, shoot. Rock, paper, scissors, shoot.
빠쟁 보자쟁이가 왜 갑자기 가위쟁이 됐지?
<laughs>
Rock paper scissors shoot. Rock paper scissors shoot. Rock paper scissors shoot. 역시 남자는 주먹이지.
어, 알았어. 자, rock, paper, scissors, shoot.
남자가
남자는 주먹인데 보자한테 졌네.
Rock paper
Scissors, shoot. 남자는 주먹이라며. Rock, paper, scissors, shoot.
남자는 주먹이라며.
그러게.
반칙이 아니야?
Paper, scissors, shoot.
Rock, paper, scissors, shoot.
남자 주먹이라고 하잖아.
뭐야?
Rock, paper, scissors, shoot.
Rock, paper, scissors, shoot. Rock, paper, scissors, shoot. Rock, paper, scissors, shoot. Rock, paper, scissors, shoot.
뭐야?
가위 한 번만.
아이 뭐야?
그러면 다른 걸로 하자. 다른 거 뭐 있냐?
맞또 맞또 삑.
맞또 맞또 빅 할까?
네.
따갈로그?
맞또
빅. 맞또 맞또 빅. 맞또 맞또 빅.
드디어.
자, 오늘 여기까지 할까?
아, 아니 과자가 남았다는.
과자 남았으니까 과자 다 먹을 때까지?
네.
네, 다 먹을 때까지 해보겠습니다.
맞또 맞또
가위 빅. 아싸, 빨리 먹어야지. 맞또 맞또 빅.
왜 이거 좀 못 먹을까? 맞또 라라 너도 못 먹고 있단다.
맞또 빅. 맞또 맞또 빅. 맞또 맞또 빅. 원이 계속 먹잖아.
먹어자.
맞또
빅. 맞또 맞또 빅. 이겼어 내가.
가위인데요?
아니야, 늦게 했어. 늦게 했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주먹쟁이.
<laughs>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역시 한국 사람은 가위바위보가 편해. 가위바위보. 아, 이런 졌잖아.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목사님 가위를 찾네.
가위바위보.
역시 주먹쟁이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싸.
역시 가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니, 세 번 남았어, 세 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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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세 번 중에 두 번은 내가 먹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바이바이.
안녕.